망축.
갈게요.
네.
3, 2, 1, 5.
이동 준비. 이동.
네, 넘어가요.
다 잡고 가시면 돼요.
좀 거 보도록 할게요. 넓게 쓰세요, 넓게.
오른쪽으로 붙으시고. 공포 숨결 와요. 이동.
그렇지.
다 잡고 가면 돼요. 이동. 왼쪽으로 붙으시고.
양손 뒤에 있어요.
이동.
법사님 그냥 딜해요. 보슨 넣어줄게요.
이동.
마무리. 넘어가요.
풀기 보세요. 물약 아끼지 말고 쓰세요, 그냥.
왼쪽 먼저 가요, 왼쪽 먼저. 딜러분 왼쪽. 네, 이렇게 맞으셔야 돼요, 브레스. 들어오세요. 5초 남았어요.
주의 확인하세요, 주의만. 딜하면서 주의만.
왼쪽 거 먼저 잡아요, 왼쪽 먼저. 잡던 거 먼저 마무리해줘, 피좀 많아요.
27%, 24% 죽음의 꽃.
들어오실 준비, 5초 남았어요. 들어오세요.
끝났고요. 구슬 드세요, 구슬.
오른쪽 갈게요, 오른쪽. 오른쪽 잡으세요.
넘어가요.
넘어가세요. 피조물 되게 많아요. 무시하고 피조물 좀 쳐주세요.
넘어가요.
오시는 분들.
피조물 딜.
저기 넘어가줘요.
뻗어나가는 공격. 자, 이번에 브레스 맞고 이동할 거예요. 오른쪽으로 넘어갈 준비만 해요.
비는 거 보고.
브레스 맞고 이동할 거라고요. 네.
넓게 쓰세요.
이동. 가까운 마무리.
도전이 드세요. 양손님 드시고, 딜하고.
15초 남았어요.
멀리 있는 거 제가 먹을게요.
10초. 이동. 왼쪽으로 넘어갈 준비. 이동.
다 잡고 넘어가면 돼요, 그냥. 좋아요.
법사님 이번에도 보송 드릴게요.
오른쪽으로 넘어갈 준비만.
그냥 들어가세요.
이동.
마무리. 저희 빨리 넘어와요. 넘으면은 바로 앞에 있는 것부터. 바로 앞에 있는 피조물 치세요.
물약 안 쓴 사람 물약 쓰세요, 여기서 그냥. 상계부터. 보세요, 주위 환경 보세요.
공포 무시해도 돼요. 공포 무시해도 돼요. 왼쪽 거 치세요. 왼쪽 거 잡아요. 왼쪽 거 쫄.
구슬 확인.
자, 좀 왼쪽 거 다 잡고 오시면 되겠네요. 가운데 들어오시고요. 브레스 맞고 오른쪽으로 갈게요.
37% 구슬 확인.
브레스 3초 대기. 이동할 때 오른쪽으로 잡을게요.
24% 죽음의 꽃. 얼방. 오케이. 딜 시작. 넘어가요. 클릭.
10초 전 들어오세요. 그 피조물 냅두고 들어오세요. 넘어오신 분들은 공포 무시하고 일하실 수도 있어요.
예.
저희 넘어가세요.
이거 자꾸 시간 있는데.
덕분에 넓게 쓰세요.
이거 다 저기, 아니야. 계속 딜. 14초.
구슬 드세요, 구슬. 초반에 힐러분들이랑 기력 끌기 가봐요.
넘어가요. 자, 왼쪽으로 갈 준비. 이동. 없어.
좋아요.
쫄이 없어.
법사님 샤디하죠.
샤딜. 나왔다. 이건 10초 남기고 그냥 짤없이 가야 돼요. 너무 머니까. 바닥 보시고, 구슬 보시고. 10초 넘어가요.
이번에도 법사님 보동 드릴 거예요.
오른쪽으로 붙어요. 이동.
다음, 마무리 저희 루프 넘어가요. 쫄 잡으세요. 넘으신 분들. 반대쪽에 쫄 있어요. 반대쪽 쫄 잡아가요. 공포 승격 무시해요. 그냥 반대쪽 쫄 가져가요. 와서 샷 치세요, 샷. 왼쪽 줄 먼저 잡을게요. 왼쪽 줄.
상계부터.
지금 왼쪽 쪽이요.
구슬.
브레스 5초 전 들어오세요. 브레스 맞고 오른쪽 이동이에요. 브레스 맞고. 오른쪽 줄.
물약 드세요. 여기 와 있는 사람들 좀. 쿨기 다 쓰시고 지금 딜 밀리는 느낌이에요.
오른쪽 잡고 브레스 10초 전. 오른쪽 마무리하고 들어와요.
21% 죽음의 꽃.
브레스 맞고 이동할 거예요.
개딜.
넘어가시고.
저희 넘어가고요.
앞에 있네요. 이거 자꾸 넘어갈 거예요. 저희 넘어가서 저기 있는 거 죽일 거예요. 이거 자꾸.
지금 붙고요. 지금 본진이랑 거기 다 따로 불러서 올려요.
야, 이거 브레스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씨. 모르겠다.
형 이거 모르겠다면 주장하셔야죠.
아니야. <laughs> 괜찮을 것 같았어. 가운데로 가서 딜.
저 이거 최대한 빨리 가갖고 또 다 도와줘요.
왼쪽으로 붙을 준비.
제가 최대한 모을 테니까 딜러분들 딜하세요.
공포 스킬 맞자마자 왼쪽 갈 거예요. 바닥 주의. 구슬 잘 먹고요.
이번에 박사님 보손 신기님 있어요?
이동.
보손 주세요, 박사님. 전 없어요. 박사님 피하세요. 얼마 쓰신지. 마무리.
13초 전. 아, 14초 전. 다 잡고 가요. 이동.
넘어가요, 저희. 저희 가서 샤딜하세요. 쫄 하나 있네요. 오른쪽 쫄. 오른쪽 쫄 잡아줘요. 브레스 무시하고. 넘어오시면 브레스 무시.
쿨기 써요. 넘으신 분들.
거기 블러드 올렸어요?
아, 올렸어.
오른쪽 자꾸 들어오지 말고 오른쪽 먼저 잡아요. 오른쪽 먼저 들어오지 말고 아직. 예. 지금 들어올 준비. 좀 멀어요. 지금 이동하세요. 지금 들어와요. 5초 전이에요.
구슬 확인.
그래서 맞고 오른쪽 거 먼저 잡을게요. 오른쪽 거 먼저.
구슬.
오른쪽 거 빠르게 잡고.
물약 쿨기 쓰세요. 여기서. 지금 쓰세요. 지금.
물약 안 드시면 물약 드시고 저희도.
32%. 구슬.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브레스 맞아요. 들어오시고.
죽음의 꽃.
다음에 무시하고 왼쪽으로 가세요. 왼쪽 거 잡으러 갈게요. 왼쪽 거.
죽음의 꽃.
왼쪽 피 적은 거 먼저.
늦게 와. 나가요.
왼쪽 피 적은 거 먼저 마무리하시고, 그 다음 피 많은 거.
버프 있으니까 무시하고.
저 이동되네요. 쫄 이제 무시, 아.
왼쪽으로 바로 넘어가요.
형 거기 이제 쫄 무시하고 냄새 다 뛰어도 되잖아요?
높아요. 쫄 무시 냄새 닭딜.
10여 몇 저희 최대한 빨리 잡고 가서 도와줘요. 물약 안 드시면 드시고요.
바닥 피하세요. 바닥.
구슬만 바로 주세요.
바닥 피하면서 딜하면 돼요. 이제는. 딴 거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세요.
바닥 처음 맞자마자 피하지 말고 오중석 되면 피하세요. 그쪽. 좀 버티만 해요. 오중석까지는. 생각 주시면.
바닥 나을 것 같습니다. 닭딜이에요. 광폭화 1분 전.
저희 최대한 빨리 잡아봐요. 박사님 보손 드릴게요. 이 마무리. 넘어가요. 넘어가서 냄새 닭딜이에요. 무시, 다 무시하고 냄새 닭딜. 저희 뒤잡고 냄새 닭딜 하세요.
물약.
냄새 닭딜. 아직 냄새 닭딜 30초 남았어요. 2%.
아, 왜 내가 저기서 저 장면 못 보는 거야? <laughs> 보고 싶은데.
1%. 안에 들어와서 냄새 닭딜. 킬.
아휴, 수고하셨습니다.
와, 힘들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아휴, 너무, 너무 빡세게.
호텔 타고 들어오세요.
네, 너무 빡세게 진행했죠?
오, 기능 장신구 나왔어요.
죄송합니다.
장신구 나왔어요.
아휴.
으아.